히브리서 삼 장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들의 신분, 우리들의 상태, 우리들이 누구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평범한 사람이 아닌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라고 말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들이 바라봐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예수. 이 세상이 아니라 내 자신이 아니라 눈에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는 도리, 보이지 않는 것, 하나님 또 말씀으로 지어진 이 세상, 또 대제사장이 되어주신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생각하는 것. 보통 사람이라면 그냥 눈에 보여지는 것을 쫓아서 그것 때문에 즐거워하고 그것 때문에 슬퍼하는 삶을 살아갈 겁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우리들은 바로 그 믿음의 도리, 그리고 우리를 대신하여서 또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죠. 부디 내가 누구인지를 오늘 깨달아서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 그 믿음의 도리이고 대제사장이시고 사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해 드립니다.